광주전남지방병무청이 2016년도 첫 징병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올해 징병검사 대상자는 19세가 되는 1997년도 출생자와 그 이전 출생자 중 올해 징병검사 연기 사유가 해소된 사람으로 광주전남 지역은 24,100여 명에 달합니다. 대상자는 지정된 날짜에 병무청을 찾아 징병검사를 받아야 하며 다만 주소지와 실거주지가 다른 대상자는 병무청 홈페이지를 통해 희망 일자와 장소를 신청하면 됩니다.
본인 정해진 날짜가 아닌데 친구를 따라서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저희 징병검사는 하루에 할 수 있는 일자들이 인원이 정해져 있으니까 친구를 따라서 이렇게 오시면 징병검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정해진 날짜에 꼭 오셔야 되고 오실 때는 반드시 신분증이 있어야 됩니다. 신분증이 없는 경우는 징병검사를 받을 수 없습니다.
징병검사를 받은 사람은 신체 등위와 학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현역병 입영 대상, 보충역, 제2국민역 또는 병역 면제 등으로 나누게 됩니다.
남자면은 무조건 이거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으니까 왠지 좀 기분이 좋고 약간 씩씩한 느낌이 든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군대에 가서 나라를 잘 지키고 오겠습니다.
광주전남지방병무청의 2016년 징병검사는 오는 8월 26일까지며 일반병은 20세가 되는 2017년부터 입대할 수 있습니다.